한번 체크해보게요. 목, 허리, 목 어깨 어때요?
괜찮아요.
허리는?
괜찮아요.
밥은 잘 먹고?
네.
새벽 고추 좀 쳐요?
네.
피로는?
아, 좋아요.
좋아요. 불면증 없고?
네.
잠 잘 자고? <laughs> 멀쩡하네 이제.
음,
<laughs> 걔 나이가 그래서 빨리 좋아진 거예요. 예, 50대 사람들이 그 정도로 좋아지려면 고배로 받아야 돼요, 관리를.
음.
40회씩 받아야 돼요. 50대 그 정도로 망가진 사람들이. 다른 건 없고?
네.
불편한 거 없고?
네.
운동 잘하고?
네.
공부는 좀 해요?
책 읽고 있어요, 그냥.
예?
공부할 시간 많지 않아서 근무하고 하면 그냥 책 읽,
잠깐 잠깐 있고. 알겠습니다. 뭐 체크할 것도 별로 없네. <laughs>
뭐 크게 뭐 아픈 데가 없으니까.
예. 밥은 잘 먹어요?
네, 잘 먹어요.
하루에 막 4끼 먹어요?
네, 세네 끼 먹어요.
세네 끼? 양은 많이 늘었어요 좀?
네, 많이 먹어요.
많이 먹어요? 오케이. 몸이 확 돌아왔네 그냥. 젊은 게 젊은 거예요. 알겠습니다.